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를 법적으로 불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불인정 전략은 무엇인가요? 검사 결과의 한계와 문제점은 어떻게 활용하나요? 변호사의 역할과 준비 방법은 무엇인가요? 효과적인 불인정 대응을 위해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는 심리적, 생리적 반응을 측정하지만 과학적 한계와 절차적 부적합성으로 인해 법원에서는 증거로서 제한적으로 인정됩니다. 불인정 전략은 검사 과정에서 발생한 절차 위반, 검사자의 주관적 판단 개입, 환경적 요인에 의한 오류 가능성 등을 적극적으로 법적 근거로 제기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변호사는 과학적 연구와 판례를 근거로 검사 결과의 신뢰성 부족을 입증하며 검사 결과가 사건 판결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법적 대응 전략을 체계적으로 수립합니다. 또한 절차적 정당성과 피의자 권리 보호를 강조하며 검사 결과를 단독 증거로 인정하지 않을 것을 요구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전문적 대응은 검사 결과의 부당한 증거 능력을 무력화하고 공정한 재판을 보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